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난 배양과 판매를 하고 있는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됐습니다. 아, 너무 반갑고요. 어, 금일은 제 백삼십구 편 중투두화 천종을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종은 몇 해 전 꽃이 공개되면서 어, 엄청난 희귀가치로 인해 어, 폭발적인 관심과 종자 문의가 끊이질 않는 품종이 되겠는데요. 어, 천종은 최초 단엽 삼만호에서 출발했고요. 무늬가 변이를 해서 어, 발전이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단엽 중투호 천종이 한국난등록위원회에 어, 정식 명명이 됩니다. 현존 한국 춘란 중에서 어, 최고가를 기록한 품종이면서 어, 네 가지 예를 갖춘 사예품으로 등극하게 되는데요. 그 희귀 가치는 이루 말할 수 없이 엄청나고요. 오랜 시간 동안 애란인들의 상상 속에 꿈꿔왔던 어, 일생일란의 꿈이 현실화되는 그야말로 명실상부 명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수상력은 아직까지 짧습니다만 어, 그 내용은 아주 엄청납니다. 천종은 중투두화가 몇 해 전에 전시장에서 처음 공개가 됐는데요. 엽예품 전국대회에서 어, 단엽 중투로 어, 대상을 받은 바 있고요. 무지촉에서 핀 두화가 또 전국대회에서 어, 우수상을 수상하는 한편 바로 몇 해 전 어, 한국난 어울림 한마당 어, 엽예품 전국대회에서 또 대상을 수상하면서 또 한 번 품종의 우수성을 검증받게 됩니다. 이 천종은 웬만큼 상작 수준의 세력이 되고 무늬 발현이나 본연의 엽새가 연출된다면 다섯, 여섯 촉 정도에서도 충분히 대상 후보에 욕심을 내볼 만한 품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한 꽃을 피웠을 때 중투두화라는, 즉 두화 부분 또는 다예품 부분에서는 경쟁 대상 자체가 없기 때문에 두 세대의 꽃을 피운다면 어, 그때는 우리나라의 전국 대회뿐만 아니라 국제대회에서도 단연 천종이 그 위력을 과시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금일 판매 상품 설명드리겠습니다. 금일 천종 어, 일 점 오 촉이고요. 어, 이십삼 년생, 어, 길이는 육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십일 년생, 어, 길이는 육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 잎장은 세 장, 두 장, 총 다섯 장으로 뿌리는 총 일곱 가닥, 티알률은 백 퍼센트 이하가 되겠고요. 등급은 평균 사 점 오 등급이 되겠습니다. 그럼 뿌리와 자마 잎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신화 생장점도 어, 잘 살아있고요. 자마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우측편에 어, 자마가 어, 도시란에 잘 부풀고 있는데요. 안쪽에 보시면 볼록하니 또 자마가 하나 보입니다. 어, 위치는 조금 밑에 자리했습니다만은 어, 제거를 해도 되겠고요. 어, 뭐 출하를 해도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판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천종은 제가 일 점 오 촉으로 어, 측정을 했고요. 뒤촉은 이십일 년생입니다. 어, 입장은 두 장이지만 신화는 출하를 잘했죠, 원래. 네, 이렇게 해서 뿌리와 자마 잎 촬영을 마치고요. 네, 이렇게 해서 금일 천종 판매 가격은 어, 상품 내용 하단과 어, 제목 옆에 등재해 놓았으니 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천종은 어, 급매품으로 나온 만큼 어, 지금까지 등재된 천종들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의 파격적인 가격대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자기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이 나왔기 때문에 어, 앞으로 천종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또 이러한 가격대 상품이 어, 잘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 명품 천종 꼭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이상 내용 외에도 어, 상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가 있으시면 어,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어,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